자, 여기가 저희 콘도 수영장입니다. 수영장인데 한 바퀴 한번 둘러볼게요. 여기 저도 어떻게 뭐 이용하는지를 몰라서 이용하는지를 몰라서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. 우, 이렇게 뭐 동굴로 되어 있네요. 이게 콘도 수영장 클래스입니다. 우! 우! 이게 제가 지금 한 보증금 한 사십만 원 돈에 월세가 한 삼십만 원 돈이라고 보시면 돼요. 지금 코로나라 조금 싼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수영을 물안경이 없어서 하고 싶은데 물안경이 없네요. 물을 저 좋아하는 저로서는 최상의 컨디션입니다. 와, 여기서 쭉 타고 내려가면 이제 저희 어, 콘도 안에 이런, 이런 놀이, 물놀이 시설이 다 갖춰져 있어요. 와우. <laughs> 우, 이거 어른도 <laughs> 타도 되나 모르겠네요. 나이가 많이 넘어서 타도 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앞으로 물놀이는 저희 집으로 놀러 오시면 <laughs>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로 가볼까요? 야, 아이들이 여기 살면 어디 가자고, 물놀이 가자고 하진 않겠네요. 집에서 그냥 하면 되니까. 아, 저도 너무 좋은데.
아이고야, 이 동굴은 뭐죠? 여기는 개인 탕이구나. 와, 이런 데 와서 혼자 있으면, 우, 시원해. 아, 여기는 뭐지? 참을 수 없죠. 살 집, 제가 사는 콘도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어디부터 보여드려야 될지를 모르겠지만 당구장이 있네요. 당구장이 포켓볼 장이 있는데 지금 문은 닫혀 있네요. 뭐 삼 층에 얘기하라는 것 같은데 보고 싶으면 헬스장 여기 있네요. 헬스장. 헬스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헬스장. 어, 시원하네요. 아, 아침에 일곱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문을 연, 연다고 써 있는데 내일은 헬스장에서 한번 헬스, 헬스를 하고 운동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. 운동을 좀 열심히 하고 싶었는데 잘 됐습니다. 아, ดูได้ไหมครับ? 아, 여기 여자야? 어? 어? 네, 마지막으로 좀 집까지 보여드리면, 음, 대충, 대충 제가 살고 있는, 네, 어떤 집에서 살고 있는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뭐 특이한 건 없고요. 저는 혼자 살기 때문에, 어, 일부러 큰 집을 구하지 않고 작은 집을 구했습니다. 크면 적적할까봐. 네, 그러면 집 소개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